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아주 특별한 걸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여러분들 요 날렵한 턱선, 핑! 이 날렵한 턱선을 얻을 수 있는 초간단 운동법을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모두가 꿈꾸는 이 날렵한 턱선, 모델들 보면은 턱이 이렇게 멋있게 딱 잘 잡혀 있잖아요. 오늘 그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하루에 5분이면 됩니다. 자, 먼저 이 턱선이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얼굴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보여주는 첫 인상이잖아요. 자신감 넘치고 얼굴에 딱 윤곽이 잘 드러나게 보이는 이 턱선도 정말 중요하게 보여집니다. 또한 턱 주변에는요, 다수의 림프도관이 분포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혈관들도 이 목 주변을 통해서 같이 심장에서 올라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 턱 주변이 이렇게 두툼하게 되어 있다고 하면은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살이 많이 찌지도 않았는데 이 턱선이 이렇게 잘 드러나지 않는 분들, 오늘 이 영상을 따라 하시면 정말 많이 바뀔 겁니다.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우리가 몸을 변화시킨다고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꾸준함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여러분 귀찮고 힘들더라도 맨날 댓글로 들어오셔서 출석 이렇게 외치시면서 정말 꾸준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저도 댓글로 같이 응원을 해드릴 거고, 심지어 잘 안 되겠다고 하면은 댓글로 공약이라도 한번 걸어보세요. 댓글에 하트가 눌릴 때마다 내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,
이 댓글 하트 달릴 때마다 누를 때마다 할게요.
하트 눌러주실 때마다 할게요.
누를 때마다 한다.
하트 눌러주실 때마다 할게요.
일단 하트 누를 때마다 할 테니까 알람 좀.
할 테니까 하트 좀.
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기셔서 여러분들 끊임없이 동기부여를 얻으시면서 정말 꾸준히 하시면은 정말 정말 날렵한 턱선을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지금부터 이제 시작되는 약 5분 정도의 영상을 계속 루틴으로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들 턱선 아주 날렵하게 잘 바뀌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, 여러분들 원하는 컨텐츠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!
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앞으로 나가 있는 목을 뒤로 당겨주세요. 항상 목이 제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중요한 동작인데요. 입안의 공기가 없어지도록 혀를 입천장에 붙여주세요. 그리고 턱을 들고 입안의 공기를 계속 빨아들입니다. 거울을 보면서 저처럼 턱과 목에 저런 근육이 보이도록 해주세요. 목 아래의 근육을 활성화시켜주는 겁니다. 이렇게 힘을 주면 제 턱 라인의 윤곽이 잡히는 게 잘 보이시죠? 그럼 이 동작을 먼저 반복해 볼게요. 입안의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목에 저런 윤곽이 나오도록 해주세요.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줄게요. 지금 이 동작을 할 때 입안에 빈 공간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. 그럼 내일 이 아래쪽에 침 삼킬 때 근육통이 올 거예요. 천천히 계속 반복해 봅니다.
Every time you talk, it sounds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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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 wonder who hurt you. I wonder who made you so, so mad. Tell me, where did you learn to Be so negative, you're such a drag. What's you feel like never having a real life? I don't know how you deal. I can't imagine your pain.
이제 다시 15번 해볼게요. 목을 뒤로 쭉 당겨주시고요. 턱을 살짝 들어주고 공기를 쭉 빨아들입니다.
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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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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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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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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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.
이제 공기를 삼키면서 고개를 살짝 위로 더 들어보세요.
Am I your entertainment? <laughs> I promise I'm not even trying. Green really isn't your color. Please just give it a rest. If last time made you unhappy, wait till you see what happens next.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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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I'm just hearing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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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 Every time you talk it
잘하셨습니다. 여기가 쭉쭉 당겨 올라가야 돼요. 이제 저를 따라서 굽은 등을 펴주고 팔을 쭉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입안의 공기를 계속 빨아들이면서 고개를 좌우로 돌려주세요. 숨을 참는 게 아니라 코로 계속 쉬어주세요. 이때 팔은 계속 들고 고정해주세요. 팔이 계속 떨어지거나 고개가 잘 안 돌아가는 분들은 척추가 긴장되어 굳어있는 분들이에요. 동작을 반복하다 보면 점차 나아질 겁니다. 동작이 잘 안되는 분들은 벽에 팔을 대고 하셔도 됩니다. 고개를 앞으로 잡아당기는 목빗근이라는 근육이 엄청 긴장되고 짧아져 있는 분들은 목 뒤쪽에서도 엄청난 긴장감이 발생될 겁니다. 동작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고 거북목인 분들에게도 이 동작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조금만 참고 더 반복해 주세요. 잘하셨습니다. 잠시 쉬세요. 이쪽이 쫙 당기고 시원한 게 느껴지시나요? 이번엔 양팔을 들어 올려서 뒤통수에 가져가 볼게요. 그리고 턱을 들며 양팔을 뒤로 쭉 펼쳐줍니다. 그리고 다시 입공기를 빨아들이면서 턱을 자랑하듯이 고개를 살짝 젖혀주세요. 저처럼 시선을 뒤로 보면 고개가 더 잘 움직여질 거예요. 계속 반복해 봅니다.
잘하셨습니다. 이번엔 팔을 그냥 내린 채로 고개를 돌려볼게요. 지금 여기 보이는 목빗근이 당겨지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. 이 부분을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준다는 생각으로 늘려주세요. 늘려주면서 호흡은 내쉽니다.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 목빗근이 짧아져 있어서 거북목이 되어 있는 분들은 수시로 이 스트레칭을 해줘도 좋습니다. 이 목빗근은 우리 턱 뒤로 해서 귀 쪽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근육이 딱딱하게 많이 굳어있는 분들은 두통도 잘 느낍니다. 그러니 이 동작은 턱살뿐만 아니라 우리 림프를 자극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. 그리고 웬만하면 노트북은 작은 모니터를 보면서 사용하지 마시고 큰 모니터를 데스크탑용으로 사용하면서 이 목빗근이 짧아지지 않도록 평소에 관리해주세요. 그래서 이 목빗근이 잘 관리되고 턱 아래쪽 윤곽이 잡히면서 살이 빠지면 저처럼 이렇게 목빗근이 도드라진 모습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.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어디서나 빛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래요. 그럼 모두 빠잉!